최근 세계 각국이 미래 공중전의 패권을 잡기 위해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이제 대한민국도 본격적으로 이 전쟁에 참전합니다. 미국, 유럽, 중국이 이미 미래형 전투기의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는 가운데 대한민국도 자국의 기술력으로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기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이 원팀으로 손잡고 차세대 공중전의 판도를 뒤흔들 계획입니다. 6세대 전투기란 무엇일까요? 단순히 빠르고 강한 전투기를 넘어 드론을 지휘하고 AI로 전투를 분석하며 심지어 레이저 무기까지 장착할 수 있는 하늘 위의 지휘소 같은 존재입니다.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스텔스 기능은 기본이고 유무인 복합작전, 초고속 순항, 전장 네트워크 통합 기능 등 상상 속 기술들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차세대 공중우세, 즉 NGAD 프로그램을 통해 약 21조 원을 투입하며 F-47이라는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 중입니다. 이 기체는 2030년대 중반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AI와 드론, 무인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작동하는 전투 환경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잠깐 여기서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흥미로운 군사기술 이야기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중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난해 쓰촨성 청두 상공에서 삼각형 동체에 꼬리날개 없는, 그리고 무려 엔진이 3개나 장착된 시험 기체를 공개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레이더 회피, 고속비행, 장거리 작전에서 유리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유럽도 각국의 기술력을 집결시키고 있습니다. 영국, 이탈리아, 일본은 템페스트를, 프랑스, 독일, 스페인은 FCAS를 공동 개발 중입니다. 모두가 전투기 시장의 미래 주도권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한국항공우주산업은 KF-21을 기반으로 한 차세대 공중 전투체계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총 4단계로 구성된 이 계획은 양산형 개발부터 시작해 점차 스텔스 성능을 강화하고 마지막 4단계에서는 AI는 조종체계까지 탑재한 완전한 6세대 전투기로 진화시킨다는 전략입니다. 이 기술 로드맵은 단순히 전투기를 만들겠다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항공우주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특히 이 계획의 핵심은 독자 기술 자립입니다. 단순한 수입 조립이 아닌 엔진부터 항전 시스템까지 모두 대한민국 기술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현재 KF-21에 장착되는 엔진을 라이선스로 생산하면서 동시에 독자 전투기 엔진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창원에 5,000평 규모의 스마트 공장을 세우고 2030년대 중후반까지 1만 5천 파운드급 고출력 엔진을 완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LIG넥스원도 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KF-21에 탑재되는 비행 제어 컴퓨터, 무장관리 컴퓨터, 생존체계 등을 기반으로 차세대 전투기에 탑재될 전자전 장비와 항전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단순히 전투기를 보유한 국가를 넘어 전투기를 스스로 설계하고 제작하며 수출까지 가능하게 하는 진정한 항공기술 독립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마치 게임 속 슈퍼로봇이 현실로 튀어나온 듯한 미래의 전투기. 그 안에 담긴 수많은 기술, 그리고 그 기술을 하나하나 실현해내는 우리 기업들의 노력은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하늘 위 기술 패권 전쟁. 이제 대한민국도 진지하게 참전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6세대 전투기가 세계 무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되며 관련 소식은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